우리가 잘 아는 헬렌 켈러는 이 생후 19개월이 되었을 때에 이 뇌척수염을 앓았습니다. 그 후유증으로 들을 수도 없고 또 볼 수도 없고 이 말을 할 수도 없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썼던 수필 이 3일만 볼 수 있다면에서는 일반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인데 헬렌 켈러는 그것을 소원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만약에 3일만 눈을 뜰 수 있다고 한다면 제일 먼저는 나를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한 그 설리반 선생님의 얼굴을 보고 싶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해가 뜨는 것, 또 해가 지는 것, 또 달을 보는 것, 또 별을 보는 것, 또 바다의 풍경, 산 위의 풍경, 그런 자연 환경을 직접 바라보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들의 일상을 보고 싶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이른 새벽부터 이 밤 늦게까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 도시의 네온 사인도 보고 싶고 또 쇼윈도 위에 안에 진열되어져 있는 상품들도 보고 싶고, 그리고 그 3일이 끝나면 나는 다시 영원한 어둠 가운데 잠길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이 처음 출판되었을 당시 그때가 경제공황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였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인지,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본 대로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또 내가 느낀 대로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게 하는 그런 어떤 귀한 소중한 그런 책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동일한 시각장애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성경은 이 시각장애인에 대해서 이 두 가지 구체적인 정보를 우리에게 미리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1절을 보시면요. 이 맹인이 어떤 맹인이었냐고 이야기를 하냐면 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처음부터 볼 수 없었던 그런 맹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보는 무엇이냐면 이 8절을 보시면요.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각장애인이 날 때부터 눈이 안 보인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무시를 당하고 또 얼마나 많은 불편을 경험했겠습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일상생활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구걸해서 살 수밖에 없는, 다르게 말하면 내 힘으로 벌어 먹을 수 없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지경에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각장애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이 어제와 같고 또 오늘이 내일과 같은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던 사람이 어느 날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발라주시고 실로암에 가서 그 실로암 샘에 가서 네 눈을 씻어라 라고 한 그 말에 순종해서 눈을 씻었더니 보게 되었다라고 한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길 원하시는 것일까요? 사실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7가지 기적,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 나타난 이 가나안의 혼인잔치로부터 시작되는 그 7가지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기적이라는 표현보다는 표적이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표지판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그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일까? 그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만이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춰줄 수 있는 참빛이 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과연 그런지 오늘 본문 요한복음 9장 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이 수많은 이적을 행하셨잖아요. 근데 그 공통적으로 말씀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일반적인 랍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 되신 주님을 나의 구세주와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를 구원하시는 구세주로 또 내 인생의 주인인 주님으로 모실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진정한 구주이자 주님이 되신다고 하는 그 확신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자리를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생명의 자리로, 더 이상 어둠에 갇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자기 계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스스로 자신을 말씀하시면서 나는 빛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빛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밝혀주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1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길을 가시는데 나면서부터 맹인된 한 사람을 보신 거예요. 이때 이 1절에서 여러분 중요한 표현이 무엇이겠습니까? 빛 되신 예수님이 먼저 나를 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보신 것입니다. 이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의 의지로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과 같이 우리는 육신적인 눈으로는 볼 수는 있지만 이 영적인 소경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던, 어둠 속에 갇힌 삶을 살아가던 그런 인생들이었거든요. 절대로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빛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신 거예요. 우리를 먼저 바라봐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깨닫게 되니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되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님으로 모시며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빛이 우리의 닫힌 눈을 열어주실 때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은 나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그렇게 나처럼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다른 사람들을 다 정죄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나의 실상이 깨달아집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얼마나 큰 죄인인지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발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해 치러야 할 대가, 심판과 더불어 영원한 형벌이 내 인생 속에 이미 들어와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빛은 이런 우리의 실상을 깨닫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죄 많은 인생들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길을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신 거예요. 마치 길을 가시다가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눈먼 소경을 바라봐 주시고 또 그를 친히 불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소경의 인생을 살아가던 우리 인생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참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깨달았던 다윗은 시편 27편 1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놀랄 일이 많습니까? 늘 한계가 있고 연약한 우리 인생들은 당장 내일 일을 모르잖아요. 얼마나 그러니까 두려워할 일들이 많고 절망할 일들이 많이 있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하지만 지금 다윗이 선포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두렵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빛 되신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능력이 나에게 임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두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나는 내가 가야 할 길을 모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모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빛이 되셔서 나로 하여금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감당해야 될 사명은 무엇인지, 내가 지금 섬겨야 될 사람은 무엇인지 그것을 친히 알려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 빛 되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 그 주님과 내가 동행하는 순간 우리 안에 그 모든 두려움과 염려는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생명 되신 주님을 믿는 우리의 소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언제 두려움을 느낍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방향성을 알지 못할 때 우리 날마다 두려움을 느끼잖아요. 염려를 느끼잖아요. 그때 우리 존재에 심각한 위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빛 되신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순간에 그 모든 두려움들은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고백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사무엘하 22장 29절을 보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자기 인생의 어둠을 밝혀준 것은 자신의 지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이룬 업적이라든지 왕의 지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권세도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등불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러한 고백을 할 수만 있다면 그때부터 우리 안에 소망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23장 4절을 보면 또 이런 사무엘하 23장 4절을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그렇게 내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이 빛이 되어 주셔서 돋는 해의 아침빛 같았다고 한 것입니다. 캄캄하고 칠흑 같은 어둠이 내 인생에 끊임없이 몰아닥쳤지만 그때마다 돋는 해와 같이 새로운 소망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다고 한 것. 그럼 이것이 다윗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먹구름으로 가득 차 있는 인생을 빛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의 10명의 정탐꾼을 생각해 보시면 그들은 참 똑똑했습니다. 왜냐하면 각 지파의 대표로 뽑힌 사람이니까 얼마나 그 능력이 출중했을 것이며 지혜가 출중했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자신들의 지혜로 오히려 두려움이 가득하게 됐잖아요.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순간 그 사이에 염려가 가득하고 걱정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러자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마음이 사라지니까 문이 닫혀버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는 가나안으로 가는 길들이 보였습니다. 빛 되신 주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시니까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 거예요. 그 땅에 얼마나 큰 거인들이 있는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떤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빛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실 것이니 그들은 다 무너져 버릴 것이라고 그렇게 담대히 하나님 앞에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인생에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 주님이 내 인생을 마음껏 인도해 가시도록 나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있는가? 우리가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며 나보다 먼저 은혜로 나를 불러주신 주님을 내 인생의 구주이자 주님으로만 고백할 수 있다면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 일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주고 있는 첫 번째 메시지였고요. 이제 오늘 본문이 주고 있는 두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은 고난으로 가득 찬 우리의 인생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으로서 구걸만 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이 계속 지켜봐 왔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당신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까? 참 놀라워하면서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랬더니 이날 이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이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우리 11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내 눈에 진흙을 짓이기고 또 이겨서 발라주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었더니 깨끗하게 눈이 고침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이 떠졌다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거린이 너무나도 간단하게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인생이 바뀌는 것은 내 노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가 행복해지고자 애를 쓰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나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우리 인생이 진정 소망으로 가고 우리 인생 진정 행복으로 가는 길은 나 자신에 달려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의 상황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문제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날 수 있는 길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더욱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주이자 주님이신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런저런 방법들, 사람들, 나의 어떤 힘을 동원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써봤지만 이제는 더 이상 몸부림치지 않겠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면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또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든 것입니다. 정말 어려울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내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것, 그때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해 볼 것이 있는데요. 왜 하필 예수님은 나면서부터 안 못 보던 이 소경을 향해서 진흙을 바르고 또 실로암에 가서 그것을 씻은 다음에야 눈이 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던 것일까요? 왜 이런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셨던 것일까요? 사실 실로암이라고 하는 연못의 이름은 성경에도 기록되어져 있지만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오는 것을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 밖에 이 기혼이라고 하는 샘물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 기혼 샘물로부터 물을 길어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일어날 수 있는 전쟁을 대비해서 이 기혼 샘물로부터 성내로 물이 들어올 수 있도록 수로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저도 지난번 성지순례를 갔을 때 이 히스기야 터널이라고 이제 이름을 하거든요. 그 터널을 가서 이 평균 신장이 저보다 낮은 그 사람들의 키를 몸소 이렇게 느끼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꼭꼭 조아리면서 간신히 통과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것이 그 수로를 통해서 나온 물이 어떤 연못이 된 거냐면 실로암 연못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혼샘에서부터 물이 보냄을 받아 이렇게 왔다는 뜻에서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붙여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예수님이 보냄을 받으신 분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데요. 4절 말씀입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이 본문 말씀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에서 건지시려고 보내신 바로 그 메시아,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로암에 가서 씻고 눈을 뜨게 해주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 자신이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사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지금도 인생이 주는 고통 앞에서 어둠 속에 살아감을 통해서 정말 내 힘으로 그것을 극복해보고자 아둥바둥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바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빛 되신 주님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은 바울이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서 어떤 고백을 하냐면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바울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우리 성도에게 있어 고난은 무조건 피하고 싶거나 그저 괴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해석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그 진리를 고백한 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신앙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환난은 인내를 이룬다는 거예요. 인내의 원뜻을 찾아보면 내면의 강인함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환난이라고 하는 것이 주님과 연결되어져 있을 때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겉사람보다 속사람을 강할 수 있도록 성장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인내는 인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연단을 이룹니다. 연단의 원뜻을 보게 되면 증명된 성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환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성품을 예수님과 닮은 그런 정과 같은 성품으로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무엇을 이룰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소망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절망할 수 있겠습니까? 그 확고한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의 고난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면 그것은 단지 고통일 뿐이잖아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겨낼 수 없습니다. 다 포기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난은 단지 고통이 아니잖아요. 우리 홀로 광야에서 그 고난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은혜 안에 이미 우리는 들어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 내시는 거예요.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복의 통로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금 소경이 날 때부터 눈먼 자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처럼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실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좌절과 아픔을 기쁨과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역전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 맹인에게 있어 앞을 못 본다는 사실은 그에게 평생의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보고 싶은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생계가 어려워졌습니다. 그저 무시를 당했고 상처도 많이 받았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가 겪었던 아픔과 상처가 예수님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물론 주님의 빛이 비친다고 해서 당장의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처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도 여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맹인이 눈을 떠서 문제 하나 해결받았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맹인이 눈을 떴다는 사실보다 더욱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 어둠의 현장에 주님의 빛이 비추어졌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빛이 비추게 되면 그때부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안에 그 어떤 상처도 숨기고 싶은 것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영광의 도구로 사용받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지선 자매는 2001년 뜻하지 않은 교통사고로 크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온몸의 60%가 타버릴 정도로 심각한 화상이었는데요. 그렇게 생사의 기로를 전전하고 있을 때 목사님이 찾아오셔서 하셨던 기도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런 예언의 기도였다고 합니다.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 이 예언의 기도가 이지선 자매와 이 가정의 생각을 바꾸게 했습니다. 분명 너무나 힘든 고통의 순간이었지만 이때를 이기기 위하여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지선 자매가 힘을 얻어서 그 이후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지는 우리가 그 증거를 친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야기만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팔다리가 없이 태어난 호주 청년 이 닉 부이치치의 이야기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사실 이 닉 부이치치는 신실한 목회자 부부의 장남으로 태어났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닉 부이치치의 모습과는 달리 그는 커가면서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보게 되고 또 수많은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게 되고 그러한 과정들을 막 겪게 되다 보니까 자신에 대해서 비관적인 모습을 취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8살 이후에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서 이 3번이나 자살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15살이 되어서야 빛 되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고 그 이후로 고난 중인 사람을 위로하고 또 힘을 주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그의 저서 허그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닉 부이치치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영접한 이후에 날마다 기도하게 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본인이 경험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가 소원하는 기적은 모두가 예상했던 것처럼 어느 날 없었던 팔과 다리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생겨나는 그런 기적을 하나님 앞에 기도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게 정상적인 팔다리를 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나에게 팔을 주시고 다리를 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여러 번 기도했다고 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정말 오랜 기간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매일매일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 같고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절망감이 엄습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집회에 초대를 받아서 간증을 하기 위해 한 교회에 갔는데 맨 앞에 엄마와 함께 있는 어린아이로부터 이 눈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19개월 된 어린아이였는데 그 아이 또한 닉 부이치치와 마찬가지로 두 팔과 두 다리가 없는 그런 상태였다고 합니다. 근데 집회를 다 마치고 난 후에 그 아이의 엄마가 닉 부이치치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아이의 미래가 시작된 날입니다. 지금 난 장성한 내 아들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자를 잊지 않으셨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했거든요. 당신이 바로 그 증표이고 당신의 존재 자체가 우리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이 말을 들은 이후로 이제 더 이상 닉 부이치치는 팔과 다리가 생기는 기적을 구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상처와 부끄러움의 상징으로만 생각되었던 자신의 몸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도구이고 하나님의 기적이 될 수 있구나, 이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겪은 고난의 흔적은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 때때로 내가 원치 않지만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 나도 모르게 그 고난의 상처를 묵상하며 괴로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그 상처의 흔적을 바라보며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지? 왜 내가 이런 일을 겪어야만 하는 것이지? 그렇게 생각하며 원망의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상처에 주님의 빛이 비추이게 되면 그것은 더 이상 감추고 싶거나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보잘것없는 나의 모습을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드러내는 온전한 도구로 쓰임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